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대한민국의 팬들은 토요일 저녁 9시 30분에 리버풀 맨시티라는 빅매치를 볼 수 있어 행복하지만 클롭과 과르디올라는 이에 대해 불만을 토로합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오늘은 클롭이 맨시티전을 앞두고 왜 그리 화를 냈던 것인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 있는 불만. 클롭은 리그 13라운드 맨시티와의 빅매치를 앞두고 경기 내용과 관련된 발언보다 경기 시간에 대한 불평으로 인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토요일 낮 12시 30분, 한마디로 점심시간에 경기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A매치 기간이 끝나자마자 열리는 첫 경기로 말이죠. 사실 클롭만이 아닌 프리미어리그 대부분의 감독들이 토요일 12시 30분 경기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지만 클롭이 유달리 더 자주 언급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16-17 시즌에서부터 현재 23-24 시즌까지 A매치 휴식기가 끝나고 12시 30분 경기를 진행한 횟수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이번 맨시티 경기까지 포함하면 총 14번, 리버풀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맨시티도 이제 6번으로 전체 2위에 해당되겠네요. 보다 기간을 좁혀서 19-20 시즌부터 현재 23-24 시즌까지의 수치를 보면 리버풀은 8번, 맨시티와의 경기까지 포함하면 이제 9번. 괜히 클롭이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악조건 속에서 승률이라도 좋았으면 이해하지만 15-16 시즌에서부터 지난 시즌까지 열린 토요일 12시 30분 경기 기록을 살펴보면 37경기 17승 13무 7패, 승률은 약 46%, 이길 확률보다 무승부 혹은 패배할 확률이 더 높았습니다. 심지어 지난 시즌에는 6경기 3무 3패, 6경기에서 3승 3패만 했더라도 리버풀은 안정적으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따낼 수 있었겠죠. 사실 챔피언스리그를 병행하며 토요일 낮 경기를 하는 것은 중계 특성상 어쩔 수 없다 해도 19-20 시즌 이후 A매치 휴식기가 끝나고 나서 열리는 첫 경기, 토요일 12시 30분 경기를 무려 9번이나 배정했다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한술 더 떠서 이번 시즌만 벌써 세 번째입니다. 9월 A매치가 끝나고 열린 첫 경기 울버햄튼 원정 9월 16일 12시 30분에 열렸으며 해당 경기에서 알리스터는 주중에 볼리비아 원정을 다녀온 상태로 울버햄튼 경기 스타팅 소화, 참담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후반 교체, 리버풀은 후반 3득점하며 3대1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10월 A매치가 끝나고 열린 첫 경기, 안필드에서 열린 에버튼과의 경기, 역시나 남미 선수들은 주중에 경기를 뛰고 왔지만 바로 스타팅, 후반 75분 추가시간 득점으로 2대0 승리. 결과는 좋았지만 힘들고 또 힘들었던 경기였죠. 11월 A매치가 끝나고 열리는 첫 경기, 맨시티 원정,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중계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토요일 점심시간 경기로 스케줄이 변동된다고 한들 어떻게 모두 토요일 12시 30분 경기를 내준 것일까요? 토요일에 경기를 주는 것은 주중에 유럽 대항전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해도 9, 10, 11월 A매치 휴식기 이후 첫 경기를 모조리 리버풀에게 주며 12시 30분 시간대를 준다? 뭔가 좀 이상하죠. 당연히 화가 머리 끝까지 날 수밖에 없는 클롭의 인터뷰 내용을 조금 보시면 선수들은 모두 대표팀으로 떠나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를 앞둔 상황에서 단 한 번의 훈련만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토요일 낮 12시 30분에 이런 경기를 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사람들은 축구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누네스, 디아스, 알리스터, 알리송 무려 4명의 주전 선수들이 남미에서 대표팀 경기를 소화하고 회복하기조차 빡센 일정 속에서 전반기 최대 빅매치인 맨시티 원정 경기를 토요일 낮 12시 30분에 소화해야 한다는 것이죠. 최악입니다. 다음으로 블랙아웃. 그럼 대체 왜 프리미어리그는 낮 12시 30분 경기를 고집하는 것일까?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블랙아웃 규칙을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이는 토요일 오후 2시 45분에서 5시 15분 사이에 프리미어리그 풋볼리그 혹은 FA컵 경기는 생방송으로 중계되지 않는 규칙입니다. 경기는 그날과 그 시간에 열릴 수 있지만 TV로 중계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TV로 중계되는 경기들은 대부분 12시 30분 혹은 5시 30분에 일어납니다. 이러한 블랙아웃 규칙은 1960년대 당시 번리 회장인 밥 로드가 토요일 오후에 TV로 중계되는 경기가 하위리그 경기에 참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주장했고 다른 클럽 회장들을 설득하여 시작된 규칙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 리버풀이 토요일 오후 3시에 맨시티와 경기를 한다면 하부리그 팀의 팬들은 자신들이 응원하는 팀 경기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가는 것이 아니라 집에 남아 TV로 경기를 보게 될 것이라 생각한 것이죠. 결국 이는 장기적으로 하부리그 클럽의 재정 수입을 줄어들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 될 것으로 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블랙아웃 규칙은 40, 50년이 넘은 현재에도 유효하며 오직 영국에서만 현재도 고집하고 있는 규칙입니다. 프랑스, 스페인, 독일, 이탈리아 등등 유럽 주요 리그들은 이와 같은 규칙이 하부리그를 향하는 팬들의 발길을 돌리지 않는다는 것을 입증할 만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 주장하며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죠. 이후 영국 내에서도 블랙아웃에 대해 비판적인 여론이 형성되어 점차 개선되어야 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이를 폐지하기에는 꽤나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완전 자세히 아는 것은 아니지만 블랙아웃이 무엇인지 대충 아셨죠? 따라서 전세계 팬들이 TV 중계를 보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토요일에 영국 내 TV 중계를 하기 위해서는 오후 12시 30분 혹은 5시 30분 말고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12시 30분인가요? 맨시티 경기 5시 30분에 할 수도 있었던 거 아닌가요? 이 부분이 궁금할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리버풀은 일요일에 맨시티와의 경기가 배정되길 원했지만 11월 28일 화요일 맨시티는 라이프치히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다 보니 일요일 오후에 리버풀과의 경기가 있다면 회복 시간과 준비 시간이 지나치게 짧아서 일요일 경기는 애초에 배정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어떻게든 토요일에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차라리 토요일 오후 5시 30분에 열리기를 희망했지만 경찰을 포함한 지역 관계자들에 의해 승인되지 않아서 최종적으로 토요일 12시 30분으로 확정이 된 것입니다. 다음은 킥오프 시간. 이와 같이 특별한 시간을 제외한다면 킥오프 시간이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 선수들의 수면 패턴에서부터 운동 루틴에 크나큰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낮 12시 30분 경기를 하기 위한 수면 패턴, 운동 루틴과 낮 5시 30분, 저녁 8시 경기를 하기 위한 수면 패턴, 운동 루틴은 당연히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뒷받침해주는 아주 가벼운 수치, 가볍게 넘어갈 기록이라는 겁니다. 킥오프 시간에 따라 얼마나 많은 득점이 나왔는지에 대한 기록을 가볍게 살펴보시죠. 13, 14 시즌 이후로 경기당 몇 골이 나왔는지 시간대별로 나온 기록입니다. 평균 3골 이상 나왔던 시간대는 영국 시간으로 오후 4시 30분, 12시 45분, 8시 15분, 한국 시간으로 새벽 1시 반, 저녁 9시 45분, 새벽 5시 15분. 우리가 주시하는 12시 경기, 12시 30분 경기는 평균 2.8, 2.78 득점으로 평균적인 값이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저조한 득점력이 나온 시간대는 저녁 6시, 7시 30분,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3시, 4시 30분. 저도 생각해보면 새벽 4시, 5시에 눈 떠서 보는 프리미어리그 경기 중에서 다득점이 나는 경기가 별로 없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16, 17 시즌 이래로 최소 40경기 이상 진행되었던 시간대를 바탕으로 경기당 기대 어시스트 값, 유효 슈팅을 기록한 그래프를 참고해 봅시다. 기대 어시스트 값이 가장 높았던 시간대는 토요일 저녁 5시 30분, 일요일 4시 30분 경기, 한국 시간으로 하면 일요일 새벽 2시 반, 월요일 1시 반. 생각해보니 지난 첼시 맨시티 4대4 경기도 월요일 1시 30분에 했었죠. 그리고 제일 유효 슈팅과 기대 어시스트 값이 가장 낮았던 시간대는 토요일 오후 3시, 화요일 저녁 7시 45분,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새벽 12시, 수요일 새벽 4시 45분. 생각보다 우리가 보는 일상적인 12시 경기가 그리 많은 득점이 나오는 시간은 아닌가 봅니다. 화요일 저녁 7시 45분 경기는 대부분 유럽 대항전에 나가지 못하는 팀들이 받는 시간대라서 득점력이나 찬스메이킹이 비교적 적기 때문에 저런 수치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추가로 레드카드 비율, 페널티킥 비율도 보시죠. 페널티킥이 가장 자주 발생하는 시간대는 바로 일요일 오후 4시 30분, 한국 시간으로는 월요일 새벽 1시 30분, 역시나 지난 첼시 맨시티 4대4 시간대죠. 그 외에 레드카드가 압도적으로 많은 시간대는 토요일 12시 30분. 앞에 보다 자세한 내용이 있었는데 실제로 토요일 12시 30분 경기는 템포가 굉장히 느리고 선수들의 활동성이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득점이 더 자주 발생할 수는 있어도 경기력 자체만 두고 봤을 때는 그리 흥미롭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결국 선수들이 그만큼 토요일 점심시간에 열리는 경기에 영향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영국 스포츠 연구소에서 일하는 선수들의 영향, 퍼포먼스 관련 전문가인 미첼이 이와 관련해 직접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선수 개개인은 다른 속도로 회복하기 때문에 몇 시간 더 자는 것과 같은 것들은 최적의 회복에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때의 12시 30분 킥오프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선수들을 위한 준비가 효과적으로 계획되지 않았다면 영양과 수분 공급 또한 손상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스포츠 의학 전문가이신 데이비드 클랜시는 12시 30분에 경기를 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기 때문에 일상적인 변화는 선수에게 정신적, 신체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안 좋은 수면 패턴으로 인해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괜히 이른 시간에 펼쳐지는 경기들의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유럽 선수들, 조금 더 넓혀 아프리카에서 뛰는 선수들까지는 그래도 금방 영국으로 복귀하지만 남미에서 뛰다가 오는 선수들은 절대로 A매치 휴식기 이후 첫 낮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하필 리버풀은 누네스, 디아스, 알리스터, 알리송 4명의 선수가 남미에서 넘어오죠. 결론, 클롭이 괜히 투정 부리는 게 아닙니다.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는 가운데 토요일 낮 경기가 잡혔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이번 시즌은 대놓고 A매치 휴식기가 끝난 다음 열리는 토요일 낮 12시 30분 경기에 3번이나 배정했습니다. 9월, 10월, 11월. 앞선 9월, 10월은 후반에 득점이 터지며 승리를 거두었지만 가장 중요한 11월 맨시티 원정에서는 더욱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억지스러운 경기 배정인지 뭔지는 몰라도 내년부터는 좀 적어도 5시 30분 경기도 좋으니까 넉넉하게 잡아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19, 20 시즌부터 지금까지 총 9번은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리버풀 선수들이 합심하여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토요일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